한 번도 못 본 그런 선수인데 이런 분이 위험하거든요.
예, 한 번, 예, 못 본 분이죠. 예, 오히려 막 뭐, 예.
연습 경기 때 막 경기력을 보여준 사람들은 이 사람이 어느 정도 하는지 다, 예, 알, 알고 있어요.
다 경기력이 다 노출돼 있고, 예,
하지만 이제 이런 분은 이게 모릅니다.
예, 예. 원주민이나 이제 고대신들이 유리할 수도 있는 게 그거거든요. 레드얼렛 투 때도 그랬지만, 이제 그, 보고 있다가, 예, 본인 연습 참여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예, 참가만 신청,
그쵸. 조용히 보면서 아, 저 정도 하는구나.
예, 어떻게 해야겠다 하고 이미 그림 다 그려놓고, 예, 예,
음, 전 예, 스카우터로 보면서 이제 전투력 측정 가능. 근데 이분이 지금 랜덤을 했어요.
예, 랜덤했네요.
자, edc 육공삼팔 랜덤 ku2521 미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아레나까지 게임이 안 나오네요. 아레나, 포레스트까지 게임, 게임이 안,
아, 그 포레스트까지 안 나오네요. 지금 아직, 아직까지 뭐 두 경기 했잖아요.
네네.
경기 수로 따지면. 근데 지금 이십삼 승 이 패예요 지금.
예.
아니, <laughs> 저건 뭐죠?
예? 아, 저쪽이 아까 이십삼 승 일 패예요?
방금 제가 잘못 봤나요? 이 승 이십삼 패가 아니라 이십삼 승 이 패였어요.
예. 아, 원래 이 서버에서 하던 게임을 하시던 분인가요?
중국 핵제네럴 여섯 시.
백제.
이 선수 주목해야 됩니다.
예.
과거 레드얼럿 투의 그 생각이 나네요.
네, 그 생각이 나네요.
우리가 이제 파수 으브, 으브불 그리고 도슬람 같은 경우를 열심히 연습 경기 때 밀어주면서, 근데 막상 본선 경기 가니까 신스 더모 선수가 우승했죠.
또 이제 파수들이 또, 예, 예, 예. 파수들이 위협 당할 수도 있겠네. 예, 예. 이거 투서플 빌드 하네요. 전세도 팔고.
그쵸. 지금 막사까지 배제한 투서플 빌드. 근데 이게 지금 지엘에이 상대가 아니라 미국 상대이기 때문에 막사가 살짝 늦는다고 해도 뭐 테러리스트에 당할 리는 없으니까.
예, 예. 그러고 이거 아마, 아, 그냥 아예 Gatling cannon으로 막아버리네요. 막아버리고 원서, 투서플이 투팩이 아니라 원팩을 하겠다.
아, 지금 일단 오른쪽은 미디엄비를 Gatling cannon을 막겠다.
이런 식으로. 네.
이쪽은 아예 막아두고 배제한 플레이를 하겠다. 어, 근데 지금 미국이 건설부대가 일쪽 왔어요. 이거 약간 꼬였죠, 이러면?
예, 이거 망했어요, 이러면.
이러면 지금 완전 카운터 당한 느낌이에요.
예. 예. 도저 한번 보내본 거 이미 눈치채고 있었나요? 예. 그러면서 바로 프로포겐더 센터 바로 프로 올라가는 거죠.
어, 굉장히 빠른 테크.
예.
미국은 근데 막사 여기다 지었어요.
예, 그래도 막사 전진 막사 했는데 이게 예.
전진 막사. 아, 지금 근데 Gatling이 오죠? 아, 취소.
다 취소해야죠.
다행이에요. 욕심내는 것보단 이런 건 깔끔하게 취소해야 됩니다. 더 큰 손해 보기 전에.
예.
이러면 지금 미국이 안 좋은, 확실히 안 좋은 출발이죠, 지금.
그래. 확실히 지금 예, 기울죠, 이렇게 되면.
게다가 미국은 지금
예, 도저도 주고 거기에 그래도 확인을 했어요, 일단.
서플라이가 원 하나거든요. 지금 중국은 두 개, 약간 부유한 출발.
네.
미국이 어떻게든 손해를 입히지 못하면은 이 자원차를 극복할 수 있을지. 일단 프로파간다 센터를 빨리 올렸으니까 왜 빨리 올렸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등위원소 업그레이드 돌리고 이씨엠이랑 Overlord 조합해서 갈 것 같거든요.
아, 빠른 동위원소.
네, 거기에 이씨엠.
아, 이씨엠.
네, 이씨엠으로 험비 먹고, 예.
차량 무력화, 험비 무력화. 그러면서 왼쪽은 게틀링 한 대가.
예, 아, 미디를 일단 Gatling 잘랐어요. 이거는, 예, 그림이 좋아요. 근데 문제가 이제 쿠님도 전략센터 급히 따라가고 있긴 한데, 원서플이거든요. 원서플이라 지금 이거 중국 오면은 막을 수가 있나요? 이거를 막는 게 중요한데, 사실.
아, 이거 지금 미디 험비가, 아, 미디 험비 맞네요.
예.
미디엄 맞네. 지금 이씨엠에 걸리면은 꼼짝 못합니다.
네, 끝나, 끝나죠. 예, 그러면서 이거 나온 거는 들어간 험비는 깔끔히 Gatling cannon에 막히고, 이거 뭐 command 거 이거, 예.
이 빙글 돌면서 상대 서플라이가 있겠지 하고 가고 있는데 없어요.
네.
없네요 하고 가고 있고.
예.
아, 그러면서 overlord 안 써요.
예. 바로 자연스럽게 Overlord로 넘어갔죠.
지금 소수 유닛 조합이 비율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지금.
예. 네.
이거 컨트롤만 잘하면은,
근데 이거 미디로 충분히 막을 수 있거든요. 잘하면.
아, 지금 이씨엠으로 일단 미디 무력화.
근데 이씨엠 막혔어요. 이거 미디. 저거를 잘해야 돼. 저거 Overlord한테.
아, 지금 일단 이씨엠에
예, 이씨엠이 근데 저 이씨엠도 어차피 잡히긴 하거든요.
꼼짝 못해.
저거 아니까 그냥 빠져요. 저게. 저게 완전히 어벤져 역할하는 한두 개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래도 서치 앤 디스트로이 올랐고, 소규모 유닛으로 그래도 지금 중국이 교전 이득을 좀 봤어요.
예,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상대가 서플라이가 하나밖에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꾸준하게 압박을 하면서 유닛 교환을 하면은 결국에 지금 돈 많은 쪽이 유리하죠.
네. 예.
돈을 두 배나 했는데요. 그래서 이씨엠으로 하나 잘라먹기. 아, 이씨엠 잘 빼요.
아, 이거 힘들겠네요. Gatling cannon에 다 잡힐 거라, 미디가.
와, 랜덤으로 지금.
네. 아, 이분이 원래 참가자셨나요?
네?
이분이 원래 참가자셨나요?
예.
아.
당연히 참가 신청했으니까 오죠.
아, 진짜 혹시나 해가지고. 아, 계속 보고 있긴 했네요, 다 방송으로. 그렇구나.
아, 지금 맞게 극복한 상황. 일단 빠르게 걸어가지고. 아, 근데 저격당해요.
지금 아, overlord 두 대째.
예.
그러면서 Gatling 한 대는 돌아가가지고 치누크 지지.
지지.
아, 이거 지금까지 쿠 선수 연습 경기에서 단 한 번도 아니었거든, 안
You have been defeated.
한 번도 진 적이 없는데, 예.
졌거든요? 여기서 갑자기 이게 저희가 연습 경기 때도 말하지 않았습니까? 설, 설레발 쳤다가 또 그런 사태 나올 수 있다.
네, 그렇죠. 모른다고. 예.
근데 역시나 역시나 조용히 지켜보던 고대신이 <laughs> 와가지고 뭐야 너 이러면서
예, 나올 수도 있다. 그런 얘기를 했었죠. 예. 페르소나.
뭐야 너
크, 또 이걸 또 파수가 막히네요.
어디서 지금 어린애 괴롭히고 웃고 있냐 이러면서
예. 원래 C N C 하시는 분들이 누차 느끼는 거지만 학대파 같아요. 이제 아이알씨는 어디 계시다가, 예.
뭐야 이거 이러면서.
네덜레 투 때도 그랬지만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임진록 때는 이제 박센세나 막 다른 분들이 좀 열정적으로 와서 도와주고 막 그러잖아요.
그쵸.
반대로 C N C 늙은이 분들은 좀 학대파 같아요. 내가 봤을 때. 뭔가.
그러면서 조용히 보다가 야 쟤네 봐 <laughs> 이러면서
<clears throat> 예. 같이 게임을 하고 싶기보다 좀 더 밟고 올라가겠다 이거죠. 예. 너희는 그러니까 뭐랄까 그 바키라는 만화에 보면 한마 유지로라는 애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죠. 인성이 그런 인성이죠. 솔직히 말하면.
아, 이제 먹을 때가 됐군 이러면서 아 이제 이제 잘 익었군 하면서.
예, 이제 먹을 때가 됐군. 잘 익었군. 예. 그렇죠. 박센세를 인-, 갓진록 일 승하는 느낌이죠.
야, 너 어,
좀 어떻게 보면. 왜냐면 양악 파티가 될 가능성이 크니까.
어.
<clears throat>
현지인 없는 갓게임 문명 비욘드. 아, 뭐야 저거.
현지 넘는 카켓.
유일한 현지인. 자, 이제 두 번째 경기 과연 지금 쿠 선수 약간 당황했을 거거든요.
예, 그렇죠.
뭐야 이거. 내 연습 때는 이게 아니었는데 내가 내
어, 저도 사실 걱정했던 게 저런 거예요. 이게 씨엔씨넷이 이천십사 년도인가 몇 년도에 있었는데 그때 분명히 파는 사람이 한두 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사실.
그쵸. 이건 내가 생각한 미래가 아니었, 우리의 운명이 아니었는데 한데 막 역사는 바뀐다 이러면서 와가지고.
그래서, 예, 그래서 어차피 일단은 바뀐다 그것도 보고 어차피 제가 생각이 들었던 게, 그러니까 강제로 불법가해 시켰던 게 파스들을 어차피 누가 와서 썰 거니까 한 번이라도 이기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아니, 중국
예? 스탠 중국이네요. 스탠 중국 대
스탠 때 미국 슈퍼무기 제너럴.
예. 근데 역시 힘드네요, 너무. 이렇게 제대로 파는 사람이 하나라도 있으면 힘들죠.
근데 뭐 첫 경기 가지고 아니 일단은 처음에 준비한 빌드가 완전히 망했어요.
게임이. 네, 첫 경기 갖고 얘기할 건 아니긴 해요. 예?
처음에 미국이 준비한 빌드가 완전히 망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스노우볼이 굴러가가지고 무력하게 무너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거는 맞아요. 예.
이번에는 이제 첫 번째 경기 때 약간 날비를 시도하다가 당했거든요.
예.
약간 안정적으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이 맵은 어쩔 수 없이 안정적으로 할 수밖에 없죠.
일단 중국은 중앙에 서플라이를 필 것 같은 모습입니다.
예.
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제가 막 매덜레 투나 제너럴 대회를 또 할까 생각했는데 별로 할 생각 기분이 안 드네요, 이게. 이게 대, 대- 예.
한 경기, 한 경기 보고 판단을.
아, 근데 너무 압도적이라 그 전적도 그렇고 이게 예, 예.
근데 이십삼 승 이 패인 줄 놀랐어요. 저, 저 처음에 이 패 이십삼 승, 이 승 이십삼 패인 줄 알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너무 압도적이라 예.
근데 반대였어요. 어, 그래서 비행장 올라왔어요, 중국. 빠른 비행장.
스탠 중국이니까 이제 배마보다는 아무래도 비행장을 올리죠.
그러면서 중앙에는 막사.
예. 그러면서 되게 능숙하게 맵 다 먹고 있죠, 지금 중국이. 작업 들어가고 있죠.
그렇죠. 서플라이 쭉쭉 올리고 있고, 미국은 일단 열두 시 유전 노리면서
예. 예.
아직 본진 자원으로. 아, 지금 여섯 시, 열두 시 유전을 둘 다 노리고 있네요.
네. 유전 두 개 가져가면은 일단 그림은 좋은데 헬릭스 떴고 헬릭스로 이거 제거하겠네.
빠른 헬리스로 초반에 유전을 먹으러 온 상대를 제거. 열두 시 유전 쪽은 이제 점령 시작됐네요.
예.
미국은 슈퍼무기 제너럴인데 이엠피 패트리엇 시스템이 올라오고 있어요.
예. 네.
약간 수비적으로 해야 되는 장군이죠.
네, 그렇죠. 지금 수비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 지금 상황이 너무 수비적으로 되고 있어가지고 지금 그 전에 이제 서플 네 개 핀 중국한테 밀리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들긴 하네요, 지금.
그쵸. 그래도 그쵸. 미디 현비로 어떻게든 이제 좀 피해를 줘야 되는데 상대방이 지금 너무 원하는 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예. 예.
그러면서 지금 미디엄 달리고 있고, 들링이 미디엄비만 살짝 때려준 모습, 피 많이 달았죠? 그러면서 헬릭스가 정리하러 왔어요.
예, 헬릭스가 이런 거 자르고, 예.
아, 좋아요.
예, 스탠 중국 헬릭스 운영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바로 와서 처리해버려요.
예. 네.
정말 무섭네요.
네. 미국이 딱히 지금 쉽게 할 수 있는 뭔가 그림이 안 그려지네요, 지금.
자, 전진 군수공장. 지금 중국은 이천오백 원 보유한 상황.
예. 예.
그러면서 드래곤탱 그렇게 같이 보병 하나 지워주고.
예. 이러면은 아마 쿠님이 패자조에서 다시 해서 올라와서 만날 가능성이 크긴 한데, 예.
이게 더블 엘리 시스템이기 때문에 한 번 예선에서 강자끼리 붙었을 때 허무하게 누가 떨어지는 그런 거는 최대한 방지할 수 있어요.
예.
하지만 아직 경기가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죠.
고대신의 분노라고 다들 그러고 있죠, 지금.
고대시대 분들.
고대신의 분노.
그래서 열두 시 유전 가져오고, 유닛 조합이 뭔가 이러, 여러 유닛을 잘 섞어주는 전형적인 뭔가 츠짜랄의 모습이에요.
예.
뭐 헬리스도 한 기, 드래곤 탱크 한 기, 뭐 아포스 두 개, 게틀링 몇 개, 보병 일부.
네. 그래서 이제 특히 슈장의 경우 저런 푸시에 되게 힘들거든요. 이제 보병 상계해놓고 이엠피 패트리어트 막 팔 거예요, 이제 와가지고. 미국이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 봅시다.
미국도 일단 험비 세 대, 그리고 패트리어트 하나, 두 개.
네. 네.
물론 하나는 이제 방어에 도움이 안 되겠지만. 그러면서 아마 이제 오로라 폭격기를 준비하겠죠?
네. 뭐 그렇게 갈 거긴 한데 스토리가 원서플로 한 거라 너무 암울하네요. 템포가 너무 빨라가지고.
아, 지금 왼쪽 찌르면서 아래까지.
예, 예. 네. 중국이 지금
그러면서 이엠피 패트리어트 시스템 점사하죠?
일단 패트리어트로 저거 이엠피 막아놓는 판단은 좋은데 풀백 레인저도 잘 섞어놨어요.
양방향치기.
근데 한쪽이 지금 뚫렸거든요. 한쪽 뚫린 거를 예, 해야죠.
지금 여섯 시가 뚫렸죠, 지금 패트리어트가.
그러면서 헬릭스 이제 들어오겠죠.
하나 뒤로 물리고 있고.
헬릭스 들어와서 이거 공항 어떻게 할지 하고 게틀링 들어왔어요.
일단은 지금 미디엄 컨트롤 신경 써야 됩니다. 절대 죽으면 안 되거든요. 아, 죽었어요.
근데 이게 아니 이게 큰일 난 게 지금 게틀링 들어왔어요. 들어오고 이제 헬릭스 들어올 거거든요.
아, 한 대 들어와서 치누크를 했지만 아직 죽진 않았고.
네.
이러면 지금 들어온 병력은 막을 수 있는데 후속타가 들어오거든요, 이제.
맞긴 했는데 네, 후속타 문제랑 헬릭스가 계속 지금 저격하려고 대기 타고 있어요. 이게, 이게 사소해 보여도 되게 크거든요.
저 지금 헬리스 대기 중.
아마 예, 오라 알파 이런 거 확인하면은 저걸로 자를 것 같아요. 지금 육 분인데 게임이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서 미디 어떻게 나와서 상대 유닛 끌어주는 판단 좋습니다. 근데 지금 중국 멀티가 끝없이 노-, 늘어나고 있거든, 지금. 야, 니 안 나와?
네, 그쵸. 거기에 헬릭스로 미디 잡았고 이런 식으로 예, 험비 잡았고 헬릭스는 일단 잘렸네요.
아, 헬스 터, 그래서 터졌어요.
또 오죠?
지금 니 안 나와? 이러니까 지금 다 먹고 있어요.
예.
방어적으로 한다. 이게 알티에스 정석이죠. 상대방이 방어적으로 하면은 전멀티를 먹는다.
거기에 인퍼노 캐논 끌고 왔거든요, 이거.
유닛점이 점점 좋아지고 있고, 아무리 패트리어트 시스템이 방어가 좋지만 이게 숫자에서 물리면은 무력화시킬 수 있는 유닛이 한계가 있어요.
그쵸.
이씨엠까지
많이 힘드네요, 진짜.
지금 사방에서 지금 몰아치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지금 산개가 완벽해서 만약에 오로라 폭격기가 때린다고 해도 대박을 노리기는 힘든 그런 진영입니다.
네. 예. 거의 뭐, 게임이 굳혀지고 있어서 미국도 나왔고,
아, 지금 어벤져가 있긴 한데 어벤져가 나와서 지금 할 게 없죠, 별로.
네. 네, 그렇죠.
버티고 있어야 되는데 미디엄비 같은 경우는 미디엄비 한번 읽기 시작하면은 다시 험비에 미드를 태우고 그런 작업이 귀찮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죠, 은근히.
네.
그러면서 치누크가 한 대가 터지고
예.
모두의 예상을 깨고
네네.
야 뭐야 이러면서
또 이놈의 고대신이 또, 예.
고대신이 와가지고 뭐야 너 지지.
고대신, 예. 결국에는 또 두드려 패네요. 이게 씨엔씨는 똑같네요, 맨날. <clears throat> 또 고대신이 와서 두드려 패네요.
You have been defeated.
이게 오히려 임진록에서 고대신 얘기가 많이 나왔잖아요. 사실은 근데 따져보면 씨엔씨가 더 심해요, 이게. 보니까. 하, 아주 그냥 압도적으로 터트려버렸네요.
정말 잘하네요.
예. 예.
어째 연승전 때 쿠 선수의 모습을 보면서 와 정말 잘한다 했는데 또 이분은 또 쿠 선수를 상대로 정말 잘한다.
예, 예. 네, 더 잘해요. 예. 예. 저 뭐라, 뭐라 할 말이 없어요, 이건.